이번 주 코로나십구 관련 방역당국의 지침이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전환됐고 다음 주에는 등교 개학을 시작하는 등 사회 곳곳에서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경제적 고통은 물론 심리적 어려움을 느낀 분들도 많은데요. 관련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고병인 가족상담연구소 고병인 소장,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이서영 홍보실장 두 분 모시고 관련 내용 나눠보겠습니다. 자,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코로나십구로 많이 힘드셨죠? 네. 자, 이제 우리가 누구나 겪어보지 못한 이 코로나십구로 또 전 세계 또 우리 국민들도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는 좀 과정이 지나고 지난 육 일부터 이제 모든 정부 방침이 생활 속 거리두기로 이제 전환되는 과정에 있으면서 조금씩 활기를 찾고 있는데 그래도 여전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되어지는데, 자, 우선 우리 소장님, 지나온 시간 어떻게 좀 지내셨습니까?
저는 이제 개인 상담, 부부 상담, 가족 상담, 집단 상담, 주로 면대면 상담입니다.
네네. 네네. 면대면, 네네.
예, 그런데 이제 앉아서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대화할 수도 없고 또 거리두기 때문에 한 팔 주 거진 뭐 백이십 일 동안 멈췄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사역을 안 했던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모이기 시작한 지가 한 이 주 됐는데 지금은 마스크를 쓰고 지금 우리가 대화를 하고 있는 그런 좀 입장입니다.
네. 네네. 아. 네. 자, 우리 실제적 어린이들과 부딪히는 우리 실장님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저희도 이제 워낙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원래 아이들과 함께하는 캠페인이나 프로그램도 많고 또 시민들과 함께하는 캠페인도 많아요.
네네. 네네. 네.
근데 이제 이런 코로나십구가 이제 대면 접촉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어렵다 보니까 대부분 행사들이 취소되고 또 연기가 되고 있고요.
네. 네네. 네. 네네.
실제로 사무실에서도 회의도 조금 최소화해서 저희가 진행을 하고 대부분은 업무를 할 때 마스크를 끼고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답답하셨겠어요?
<laughs> 네네.
자, 특히 두 분이 하는 사역, 사역 가운데는 뭐 상담 직접 만나서 하고 또 어린이들과 만나야 되는데, 자, 우리 특성상 두 분은 꼭 이런 만남, 대면 대 대면이 만나야 되는데 이게 정말 비대면으로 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 상상할 수도 없고 굉장히 이번 기회로 두 분이 하는 사역도 좀 전환점이 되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되어지는데 우리 소장님 어떻게 보시고 계시나요?
뭐 상담은 면대면이 아주 특징적인 하나의 특징인데, 예, 전화 상담도 있고 뭐 인터넷 상담도 있습니다만은 면대면 상담만큼 그렇게 역동적이지를 좀 못한 게 사실인데, 시대가 이제는 뭐 인터넷 상담이라든가 온라인 상담이라든가 그걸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네네. 네.
그러면 이제 면대면 상담만 가지고 우리가 고집할 수 있는 건 아니겠죠.
네네.
앞으로 이제 패턴이 많이 바뀌어야겠죠.
그렇겠죠.
그러면 상담에는 교육적 개입이 있고 상담적 개입이 있고 재활적 개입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동안은 제가 이제 상담적, 치유적 재활, 그 재활 개념을 가지고 많이 상담을 했는데, 이제는 이제 교육과 예방적 개념에 의해서 뭐 교회를 찾아간다든가 아니면 뭐 학교 강의를 통해서 이제 그 코로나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어떻게 우리가 확장할 것인지.
네네. 네. 네네. 네.
근데 코로나가 심각한 게 뭐냐면 지금도 미국은 뭐 중국이 진원지다.
네.
중국은 발뺌을 하고 있고, 근데 실질적으로 이 진원은 지구촌의 생태 파괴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뭐 그 취약계층을 어떻게 돌보느냐 이런 문제는 전문기관에서 좀 해야 할 일이겠지만은, 학교나 이런 교회 같은 데서 세미나는 저 같은 입장에서는 이제는 교회나 학교를 경각시켜야겠다는 겁니다.
네네. 네.
어떤 방법을 가지고 논하지 말고 지구촌의 그 멸망을 어떻게 우리가 보존하고 생태계를 보존할 것인가.
네네. 네. 네.
우리가 백이십 일 동안의 놀라운 사실 하나가 인도 해안에 팔십만 마리의 거북이가 알을 낳기 위해서 상륙을 했습니다.
네네. 네. 네, 매스컴 나왔더라고요.
예, 나왔어요.
네네.
그도 인도에서 그 미세먼지 때문에 히말라야 산을 볼 수가 없었는데 히말라야 산이 보이기 시작했고 중국의 만리장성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 코로나는 앞으로 또 찾아옵니다.
네네.
근데 코로나는 즉 인류에게 수없이 메시지를 전달했거든요.
네네.
지구는 그걸 외면했습니다.
네.
생태계를 파괴하고 일산화탄소를 배출하고 또 뭐 해양의 오염이나 뭐 여러 가지 그 재앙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늘 우리는 먹고 살기 바빴고 군비 경쟁이나 아니면 산업 경쟁에 열기를 가지고 있었죠.
네. 네.
코로나는 또 찾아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생태계를 어떻게 우리가 살릴 거냐, 지구촌을 어떻게 우리가 살릴 거냐, 교회와 학교는 어떤 책임을 지어야 할 것이냐, 이런 쪽으로 교육 상담, 예방 상담에 조금 더 역점을 두려는 그런 각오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이제 어떤 면대면보다는 교육적인 관념이 더 하면서 이제 예방적 차원까지.
이제 면대면은 면대면을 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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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우리 실제로 어린이들과 부딪히는 우리 실장님. 자, 이런 코로나로 말미암아 이 전환점이 되어지는 어떤 계기가 되어졌나요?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아이들이 활동을 지금 뭐 마스크나 집에 갇혀서 생활을 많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아이들이 거리를 두면서 뭔가 활동할 수 있는 부분들의 방안을 지금 많이 찾고 있고, 이제 후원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직접 이제 자원봉사 활동들을 많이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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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물품 지원이나 온라인으로 이제 아이들과 뭔가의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저희가 고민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지금 이제 이런 전 세계적인 질병에 있어서 역시나 가장 취약한 계층들의 어려움이 더 크더라.
네네. 네네. 네.
그게 또 아동들도 포함이 되고, 그래서 이런 사회적 격차가 벌어지는 데 있어서 우리 사회가 또 저희 재단이 좀 더 노력을 더 해야 되겠다라는 부분들이 많이 보여졌습니다.
자, 그러면 그 실장님, 그 이 취약계층의 어린아이들에게 지원은 어떻게 되어지나요?
네. 어, 저희 취약계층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온라인 개학을 하는데 실제로 집에 가구 수가 학생들이 만약에 다섯 명이 있는데 집에 컴퓨터는 두 대밖에 없어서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하는 그런 사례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컴퓨터도 지원을 해주고, 또 실제로 아이들이 연령이 어릴 경우에는 분명히 옆에 보호자가 필요하지만 또 보호자분들은 생계를 위해서 밖에 활동을 하세요.
네네. 네. 네네. 네네.
그러면 그런 아이들은 이제 복지관으로 저희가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복지관에 이제 거리를 두고 이제 자리를 배치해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돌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취약계층의 돌봄.
네네.
자, 우리 이런 상황에 우리 자 소장님, 이 뭐 누구도 겪지 못한 이 코로나십구 심리적 충격이 굉장히 클 텐데, 이 심리적으로 다가온 여러 가지 모습들, 이 영향력이 얼마나 클까요?
예. 뭐 첫째는 공포고 그다음에 지루함입니다.
네. 공포와 지루함.
예. 근데 세계가 공포와 지루함으로 완전히 쪼개졌습니다.
네. 네.
한국은 공포를 선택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먼저 시작했고, 그다음에 미국 같은 데는 그 공포가 두려워서 재미를 추구하기 위해서 지루한 것을 탈피하겠다고 길거리 뛰쳐나와 가지고 코로나십구가 만연돼서 어떤 기록적인 숫자를 지금 마크하고 있는 그런 실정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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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일 차 단계로 공포와 지루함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차 단계는 혐오감이 오기 시작합니다.
네네.
그 혐오감은 뭐냐면 코로나에 대한 혐오감도 있지만 특정인들의 신천지라든가 대구 시민에 대한 어떤 혐오감, 동양인에 대한 혐오감, 또 뭐 그 노숙자들에 대한 혐오감, 뭐 또 정신요양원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혐오감, 이런 것도 혐오감의 대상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찾아오는 코로나에 대한 분노입니다.
네. 네. 네네. 네네. 네네.
근데 분노는 우리가 혐오감도 그렇고 분노도 그렇고 신천지에 대한 어떤 그 극단의 예를 우리는 한번 경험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예, 분노가 있고, 그 다음에는 사회적 거리를 두면서 서서히 그 우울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네네. 우울증.
예.
네.
그러면서 이제 생활 속에 거리감을 두었는데, 예, 사회, 경제, 교육, 문화, 뭐 스포츠 할 것 없이 급변의 세대를 우리가 이제 맞게 됩니다.
네. 네네.
그럼 이 마음으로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예, 좌우로 안 서게 되고 불안해가지고 또 우울이 찾아오게 되고, 더 공포를 갖는 사람, 더 지루함 속으로 튀어들어가는 사람, 이런 걸로 해가지고 우울은 극심화되고 또 실직자가 나오겠죠.
네네. 네네. 네.
그 다음에 자살로까지 이어지는 이런 극심한 변동이 일어나지 않겠는가. 예. 과거에 우리가 아이엠에프 때도 많은 자살자를 우리가 봤습니다.
네네네.
경제가 침체되면 모든 것이 침체가 됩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결국, 예, 우울과 자살이, 예, 이렇게 우리가 하나의 이슈가 되는 시대를 맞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뭐 삶 속에 어떤 외부적인 육체적인 건강도 중요하지만 보이지 않는 심리적인 건강 정말 중요하잖아요.
예, 예.
우리 소장님 말씀 드리니까 여러 가지 현상들이 참 찾아오는데 우리가 많이 준비해야 될 그런 예방적 차원도 좀 생각이 드는데, 자, 이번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특히 두 분은 이제 사역의 현장에 있으시면서 많은 안타까운 일들을 많이 겪으셨고 보셨을 건데, 자, 우리 실장님, 어린이들과 관계 속에서 어떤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나요?
네, 실제로 보면은 이제 생계를 이어갈 수 없어서 직업을 잃고 그런 사례도 있었고, 특히 한부모 가정 같은 경우 엄마가 이제 웨딩 플래너로 일을 하시는데 아이를 혼자서 이제 한부모 가정이다 보니까 아이를 맡길 수가 없었다라는 이런 돌봄의 사례도 있었고, 또 무엇보다도 이제 조손 가정 같은 경우 이제 할머니나 할아버지와 사는 가정 같은 경우는 마스크를 살 돈도 아까워서 이제 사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사례도 있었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네.
근데 저희가 아동복지연구소에서 실제로 이제 천여 명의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코로나가 이 아이들에게 어떠한 변화를 일으켰나라고 해서 연구조사를 해봤는데 실제로 하루에 미디어 이용 시간이 세 시간이나 늘었어요.
네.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에는 한 십육 퍼센트였다면 코로나 이후에는 사십육 퍼센트로 이제 세 배 가까이가 늘어났습니다.
네. 네네. 네.
또 그리고 초등학교 이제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사십육 퍼센트 정도가 실제로 집에서 보호자 없이 지내는 경우가 그 정도 사십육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이런 사태로 인해서 저희가 보지 못하는 그러한 돌봄의 어떤 사각, 그리고 빈곤 가정의 사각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더 세심한 관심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자, 이 어린아이들은 안타까움이 많이 있는데, 우리 이제, 자, 우리 소장님 보시기에는 이제 어떤 거리두기, 공포, 뭐 외로움 이런 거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드는 어떤 일들이 많이 있었나요?
이제 가족의 갈등을 조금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족 갈등, 네네.
에, 코로나 블루라는 신조어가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데 코로나 이혼이라는 신조어가 지금 서서히 등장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혼, 아, 네.
이혼. 네. 이혼 좀 뭐냐면 집콕을 하다 보니까 온 집의 식구들이 한데 어울려서 생활을 했지 않습니까?
네.
좁은 공간에서.
아, 네네.
근데 평소에 부부관계가 좋았고 가족관계가 좋았던 사람들은 가족관계를 점검해보고 부부관계를 점검해보는 시간이 될 수가 있는데, 평소에 부부관계와 가족관계가 안 좋았던 또 일 중심적인 사람, 아니면 술 친구들과 어울려서 생활을 했던 사람, 또 자기 취미 생활로 집 밖에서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결국 집에 이렇게 안주하다 보니까 새로운 갈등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네. 네네. 네. 부딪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예, 예.
네.
근데 문제는 이분들이 가족 관계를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거든요.
네.
관계의 시작은 가정인데 실질적으로 아이들에게 더 불화를 보여주고 갈등을 보여주는 그런 계기가 됐다는 것이죠.
네네. 네네.
극명하게 드러나죠. 앞으로 이혼율이 좀 급등하리라고 저는 예상이 됩니다.
네네.
그리고 실질적으로 관계는 가정에서 배우는데 그 가정에서의 그 관계를 배우는 핵심이 뭐냐면 대화입니다.
네. 네.
예, 대화.
네네.
그래서 자신과의 관계도 거기서 배우고 부부간의 관계도 거기서 배우고 가족 간의 관계, 직장과의 관계, 또 교회의 관계, 공동체와의 관계를 거기서 배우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맞아 거기서 배우는 곳인데 이 관계가 극명하게 드러났던 계기가 이번에 사회적 거리두기에 집콕하는 그런 백이십 일 동안의 기간이 아니었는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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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도 생활 속의 공간을 좀 둔다는 얘기도 결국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의 또 연장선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더 이런 가족 갈등이 극명해지지 않겠는가. 그래서 가족을 치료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가족 관계를 치료하는 분들입니다. 부부 관계를 치료하는 사람들, 저 같은 사람입니다.
네. 네.
오히려 앞으로 더 가족 관계를 회복하는 데 주력해야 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어떤 공동체의 가장 기초가 가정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 코로나십구로 이 부딪히는 부분들, 갈등들 참 많이 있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자, 그렇다면 우리, 우리 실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 어린아이들과 더불어 이제 코로나십구로 여러 가지 현상이 나타나는데 취약계층의 아이들 참 많잖아요.
네네.
자, 그럴 경우에 우리 실장에서는 그 재단에서는 뭐 어떤 게 구체적으로 많이 지원이 되나요?
실제로 이번에도 코로나 사태로 발생이 됐을 때 대구라든지 이제 경북에 많은 어려움을 처해 있는 아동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그 아동들의 결식을 저희가 예방하기 위해서 키트, 결식 예방 키트를 만들어서 한 만 칠천여 명에게 아동에게 전달을 했고요.
네. 네. 네네.
또 그쪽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에 한 십만 명의 저희가 아동들에게도 이렇게 방역을 위해서 손소독제 라든지 그리고 마스크라든지 그리고 결식 예방 키트 이런 부분들을 지원을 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근데 이런 부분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갑자기 어떤 생계적인 위협 때문에 이제 매일매일 들어오는 수입이 없어서 어려움을 겪는 그런 빈곤 가정들 저희가 한 천이백여 명의 아이들에게 이제 후원금을 저희가 모금을 했고 한 십오억 정도의 규모로 해서 이제 생계 지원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네네. 네네. 네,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네요.
네, 네, 네.
자, 우리 이제 이런 경우에는 뭐 직접 물품도 지원해주고 생활비도 지원해주지만, 자, 우리 소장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가정의 여러 가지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어떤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됐다. 그러면 도움과 응급조치 어떻게 있을까요?
그동안에 이제 취약계층이라고 한다면 물론 지금 어린이재단에서 아이들을 좀 전문을 하고 계십니다만은 저는 주로 이제 성인들 중심으로 사역을 했습니다.
네. 네네. 네네.
그런데 취약계층의 사람들, 노숙자들이라든가 아니면 뭐 쪽방에 계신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요양원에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이 거의 가정을 잃고 있는 그런 분들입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교회나 어떤 공동체들이 무슨, 에, 에, 무슨 급식을 한다든가 아니면 무슨 뭐, 에, 그 방문을 한다든가 심방을 한다든가 이런 사역을 했는데, 정작 그들이 원하는 것은 이렇게 수직적으로 뭘 갖다 전달해주는 그런 위로를 바라지 않습니다.
네네.
수평적으로 다 와서 대화의 공동체를 만들 수 있는, 실질적으로 쪽방에 있는 사람들은 그들끼리의 경험을 가지고 한 그룹이 된다면 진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인데, 그런 사역을 할 수 있는 전문 훈련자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항상 물건을 던져다 주고 뭐 연탄을 날라다 주고 밥을 나눠주는 어떤 그런 사역을 가지고 우리는 돕는 사역이라고 했는데, 진작 정작 돕는 사역이라는 그들에게 가슴을 파고 들어가서 서로 기대고 울 수 있는 가슴이 돼주고 든든한 어깨가 돼주는 사역이 교회마다 공동체마다 좀 훈련이 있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네. 네, 인간의 내면은 정말 중요하잖아요.
예.
자, 이제 앞으로는 사람의 또 접촉을 해서 도와주거나 또 접촉을 해서 저들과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렇지 않은 환경이 많아질 텐데, 앞으로 취약계층의 이런 고립을 막기 위해서 과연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거냐라고 하는 과제가 있는데 어떻게 대안이 있을까요? 우리 저기 실장님.
음, 실제로 이제 유엔 아동권리위원회에서 이번 코로나십구 이제 팬데믹이 일어나면서 각 나라 국가에서 취해야 할 조치들을 이제 한 열한 개 정도로 얘기를 했었어요.
네네. 네. 네. 네네.
이제 그 중에는 아이들이 이제 안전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먹는 부분들이라든지 지금 이제 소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아동들의 심리 정서적인 지원 부분 이라든지 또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아동들은 지금 교육을 받아야 되잖아요.
네네. 네네.
뭔가 배움이 한참 일어나야 되는 시기인데 그 배움이 이제 소득의 격차라든지 아동이 놓여져 있는 환경에 따라 격차가 벌어지는 그런 부분들의 격차를 저희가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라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의 그 주문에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
근데 가장 조금 눈여겨볼 부분이 바로 참여권인데 아동의 목소리 입니다.
참여. 네.
실제로 저희가 일예로 최근에 이제 언제 개학을 하냐 이런 부분들을 많은 설문조사를 했었는데 그 설문조사를 할 때에 실제로 당사자인 아동의 목소리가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네.
어른들만. 네.
그래서 무엇보다도 그런 권고사항에 보면은 아동의 목소리를 잘 들어주고 있는가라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서는 우리 사회가 특히 우리 어른들이 한번 생각해 볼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어린이들의 참여 정말 참 중요하겠죠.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음, 앞으로 우리 저기 예, 이런 모습도 이제 코로나십구로 여러 가지 현상이 왔는데 우리 이제 에, 소장님이 보시기에 앞으로 이런 부분들 지역교회가 과연 어떻게 좀 대응하고 처리해야 될 건가, 어떤 대안 좀 있을까요?
예. 뭐 지역교회가 뭐 가정사역을 한다든가 상담사역을 한다든가 꽤 많이 했습니다.
네네. 네. 네.
근데 지역교회가 무슨 가정사역 학교라든가 상담 학교를 가지고 치유사역을 한다고 얘기를 해왔는데 분명한 의미에서 그것은 치유사역이 아닙니다.
네네. 네.
단순히 교육입니다.
네.
그러면 치유사역을 통해서만 마음이 회복할 수 있고 마음을 만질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근데 교육사역은 어디다 우리가 호소하냐면 마음에다 호소하는 사역이고 우리 생각을 바꾸려고 합니다.
네네.
사람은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변화되지 않습니다.
네.
마음이 바뀌어야만 변화됩니다.
네.
실질적으로 취약계층에 있는 사람들, 노숙자들 이런 사람들은 전부 마음이 상한 사람들입니다.
네.
가정을 등지고 세상을 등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전문 상담 훈련자를 교회들이 좀 양성해서 진정한 그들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마음의 목회를 할 수 있는 교회들이 좀 돼달라.
네네. 네.
그렇게 좀 당부하고 싶습니다.
네.
교회들은 지금 설교할 때도 인재에다 호소합니다.
네네.
상담학교, 뭐 또 성경학교, 모든 학교라는 개념이 전부 인재에다 호소합니다.
네.
무슨 얘기냐면 생각을 바꿔서 사람을 성장시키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웬만한 교회들이 마음으로 다가가는 교회를 그렇게 많이 발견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네.
센터를 가지고 있는 그런 교회들이 몇 개 있습니다. 즉 상담센터 말입니다.
네. 네.
그런 교회들, 몇몇 교회들이 이제 마음으로 다가가 마음의 목회를 하는 그런 교회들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이 전 교회에 좀 확산이 돼서 이 마음을 가지고 가서 뭐 노숙자를 돕고 쪽방을 돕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그런 사역을 교회가 좀 감당했으면, 그리고 지구촌을 살리는 일마저도 교회가 담당해야 하는 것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네. 네. 네네. 자, 두 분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우리가 충격이란 말은 외부에 멀리 있는 줄 알았는데 막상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우리 충격이라는 것을 실제적으로 우리가 경험하다 보니까 인간의 마음의 문제, 또 가족의 어린아이들 문제, 여러 가지 참 우리들이 마음과 안타까운 일들이 많은데 두 분은 특별히 이런 사역에 앞장서고 계시는데 두 분의 사역이 더 멋지게 일어나셔서 코로나십구가 좀 잘 예방되어지고 좀 평안한 사회가 되기를 저희도 함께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두 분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